안녕하세요 후라이팬 여러분, GTA 온라인 소식통 A후라입니다. 락스타 뉴스에서 이번 한 주 이벤트 기간 동안은 돈 벌 기회가 많다고 합니다. GTA 달러 캐시백에 대적 모드 보상 두 배, 신규 구매 가능 차량의 상징과 개조 옵션 추가 등 전해드릴 게 많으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잠시 다른 게임 소식을 전해드려야겠습니다. 락스타 게임즈에서 출시 예정인 레드데드 리뎀션 투를 어느 기종에서든 디지털 에디션 예약 구매를 한다면 연동된 계정에 있는 GTA 온라인 계정에 백만 GTA 달러가 추가된다고 하니 플레이스테이션 포나 엑스박스 원이 있으신 분들은 최신 게임도 예약 구매하면서 지금 하는 게임 돈도 벌 기회가 생겼네요. 예약 구매를 완료한 뒤 십오 일까지 GTA 온라인에 접속하면 십육 일에서 이십이 일 사이에 플레이어의 메이즈은행 계좌로 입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다시 GTA 온라인으로 돌아와서 원래 GTA 파이브에 있었지만 구매가 불가능했던 차량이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에서 구매가 가능해지면서 상징 개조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니셜 D의 주인공이 타는 두부 배달 차량이 모델인 캐런 퓨토, GTA 파이브의 유일한 한국산 차량인 볼록한 프레어리, 이젠 특수 차량이 더 익숙한 인폰테 루이너가 그 주인공인데요. 내일 영상에서는 이중 GTA 파이브의 유일한 한국산 차량 볼록한 프레어리를 리뷰해보겠습니다. 다음은 구 일부터 십오 일까지 접속한 유저들에게 주어지는 보상입니다. 녹색 와이어프레임 bodysuit가 잠금 해제되며 공짜로 삼십만 GTA 달러도 지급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옷은 바로 주지만 돈은 이십이 일까지 순차적으로 지급될 예정이니 바로 안 준다고 조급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혹시 아직 돌도끼와 더블 액션 리볼버를 획득하지 못하셨다면 지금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두 도전의 보상이 두 배로 지급되며 이미 완료한 사람이라도 십오 일까지 아무때나 접속하시면 이십오만 GTA 달러가 지급되니 바로 전에 말씀드린 보상까지 합해서 오십오만 GTA 달러, 레드데드 리뎀션 투 예약 구매까지 하셨다면 백오십오만 GTA 달러를 획득하실 수 있겠네요. 같은 기간 동안 저번 주까지 추가된 대적 모드, 스피드 호송대와 순위 경쟁, 런닝백, 스모 각각의 리믹스 버전을 플레이하시면 돈과 경험치 보상이 두 배이니 재밌는 대적 모드도 플레이하고 돈과 경험치도 챙겨가세요. 마지막 추가로 나이트클럽 수입도 두 배니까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각종 할인들 전해드리겠습니다. 딩카 제스터 클래식과 오셀럿 스윙어, 바피드 도미네이터 GTX, 오버플로드 아타크, 오셀럿 파리아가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며 페스티벌 버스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다음은 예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나 모르겠는데 엘리타스 여행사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모든 품목이 삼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격납고에만 보관 가능한 개조 가능한 항공기부터 비행선, 각종 헬기들까지 전부 할인 중이니 이번 기회에 싼 가격에 비싸서 못 샀던 항공기들을 구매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부동산에서는 나이트클럽 추가 시설과 리노베이션이 이십오 퍼센트 할인, 임원 전용 차고와 열 대짜리 차고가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며 또 심야 영업 업데이트에 포함된 의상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이니 참고해주세요. GTA 온라인의 시월 구일부터 십오일까지 이벤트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후!